구경을 하자!
얘들아 구경해보자 얘들아.
여기 너무 좋아.
그래? 우와.
와, 되게 예쁘다.
따라라라라.
우와.
너무 좋은데? 이게 지금 둘이 자는 방인가? 여기 너무.
아니 근데 뭐 사실 어느 방 걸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?
근데 <laughs> 진짜 웃겨. 되게 좀 다 공평하다. 여기는 따로따로 자는데 문이 없네.
아 그래?
<laughs> 문이 없네?
그러네, 문이 없네. 아 요거 조금, 그죠?
응.
요거 조금.
어, 여기 혼자 자는 방이다.
봐봐. 어때요 집? 어, 괜찮아요?
아 근데 저 집에서 다 같이 이불 깔고 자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아 그래?
어, 진짜.
<laughs> 그럼 나 게임 안 한다.
그럼 굳이 게임을.
아 해. 그래도 에휴, 재밌잖아.
예.
에휴.
이제는 웃는 거야, 이제는 웃는 거야, 스마일하게 행복한 순간이야, 해피.
야 부르지 마, 부르지 마, 부르지 마.
왜?
얘 노래 따라 부르게 하는 건가 봐, 미션.
아!
아, 그런 거야?
반응해주지 마.
표정이 왜 저래?
알았어, 알았어.
반응해주지 마.
표정이 왜 저래?
아 지금 생각 중이야. 그렇다고 할까 아니라고 할까? <laughs> 어떤 식으로 해볼까? 쿵쿵 따, 쿵쿵 따, 쿵쿵쿵쿵쿵쿵 따, 쿵쿵 따, 쿵쿵쿵쿵쿵쿵 따.
반응하지 마, 반응하지 마.
<laughs> 아, 진짜.
이제는 웃는 거야. 안 해? <laughs>
아무도 스마일 어게인을 안 해줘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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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한번 마늘을 조져볼까? <laughs> 마늘을 한번 조져볼까?
얘를 윤아야, 그러면은 소코리에다가 물, 물 받아놓고 분리해놔줘.
음.
알았지?
아, 응, 저 안에 있는 물.
뭔 말인지 알지? 음.
딴, 딴, 따라다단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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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다란. 야, 이 노래 뭐지? 딴, 딴, 따라다란.
받아주지 마, 받아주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딴, 딴, 따라다란.
야, 얘 미션인가 봐.
야, 근데 아니, 나 그냥 심심해서 그런 거야.
근데 이거 카메라가 붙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다 돌리고 있어.
진짜 웃긴 거 뭔지 알아? 미션 아닌데 의심받으니까 할 게 아무것도 없다. <laughs>
왜 이렇게 웃겨? 아, 김효연이 맨 첫 주자로 의심받는 게 너무 웃겨.
피디님이 오시니까 제가 미션 같잖아요. 감독님.
아, 저요? 저요? 저 눕는 게 미션이에요.
어? 어? 밥상머리 앞에서 누워있기? 몇 분 이상, 잠깐 앉아, 잠깐. <laughs> 몇 분 이상 누워있기다.
알았어.
오, 맞아!
리셋, 리셋해, 리셋.
소름.